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강의, 본 강의 들어가기 전에 예, 무곡 보양뜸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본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예, 무곡 보양뜸이 우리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어떤가, 그걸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뜸이 우선 좋다는 점이 어떻게 해서 좋은가, 간단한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몇 가지. 그 옛날에 일본에서 그 실험을 한 겁니다. 닭 세 마리를 가지고 이 닭이 세 마리가 딱 있어요. 닭 세 마리를 딱 준비해 가지고 그 독사를 이렇게 목을 딱 잡으면 입을 딱 벌리죠. 예?
네.
그러면 허벅지, 닭 허벅지에다가 이렇게 확 찍어요. 찍으면은 독사가 자동으로 이게 독을 딱 내뿜게 됐습니다. 그 세 마리를 딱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독이 딱 들어가니까 어떻게? 닭이 그냥 그대로 쓰러져 버리죠. 다, 다 쓰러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첫 마리 일본 이제 닭은 이거 뜸을 갖다가 삼십 장을 했어요. 그 도토리만하게. 독하니까. 도토리만하게 삼십 장을 뜨고 물린 그 자리 아시아를 그리죠. 아시아에다가 삼십 장을 떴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요거는 이십 장을 떴습니다. 이십 장을. 아시아에다가 도토리만하게. 그 다음에 세 번째 닭은 뜸을 뜨지 않았어요. 그런데 첫 번째 이십, 삼십 장, 아, 이십 장 뜬 이, 아, 삼십 장 뜬 이 닭은 어, 삼십 분 있다가 일어났어요. 일어나서 비틀비틀 거리며 걸어갔어요. 근데 두 번째 이제 스무 장 뜬 요 닭도 한 시간 있으니까 일어나서 비틀비틀 거리면서 걸어갔습니다. 근데 세 번째 닭은 어떻게? 뜸을 안 떴으니까 영원히 일어나지 못해요. 죽었어요. 그만큼 뜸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뜸이 독하면 독할수록, 독이 독하면 독할수록 뜸뽕도 크다. 응? 그 사법이 되는 거죠. 뜸뽕이 크다. 그 다음에 적으면 적을수록, 독이 적으면 적을수록 뜸뽕이 적다. 간단한 예로 우리가 여름에 잠잘 때에 모기가 한 마리 물죠.
네.
그럼 밤새도록 끄잖아요. 그럼 잠을 제대로 못 자. 그러면 일어나서 간단하게 뜸을 끄집어내가지고 사상으로 실처럼 아주 가늘게 하는 거죠. 그걸 뜸 한 장만 딱 떠. 두 장도 필요 없어. 한 장만 딱 뜨면은 그때부터 가려움증이 싹 없어져. 가려움증. 그럼 편하게 주무실 수 있잖아요. 주무실 수 있잖아요. 그만큼 뜸의 효과는 좋다. 그런데 이제 벌이나 뭐, 그 요즘 뭐 벌, 큰 벌, 그 무슨 벌, 예, 말벌.
말벌.
말벌한테 물리면은 콩알만하게 떠야 되죠. 근데 병원 가기 전에 응급조치가 뜸이에요. 뜸.
그러니까 그렇게 뜨고 그 다음에 병원 가는 거예요. 독사한테 물리도 마찬가지. 뜸을 우선 한 독사한테 했는데 뜸을 한 스무 장 뜨고 그 다음에 병원 가는 거예요. 근데 병원 가면 그 전에 죽어버리잖아요, 사람이. 그만큼 뜸이 좋다. 그건 이 실제로 있은 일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 무극 보양뜸은 우리 몸에 병이 있거나 없거나 누구에게나 좋다. 그 병이 있으면은 병을 더 이상 발전되지 않고 천천히 치료하는 과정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병이 없으면은 내 몸을 보양해가지고 병이 걸리지 않게 해준다. 그래서 무극 보양뜸 이 자체가 보면은 무극, 무극이라는 게 끝이 없다는 얘기예요. 리미티드. 끝이, 그 보양, 뜸을 떠가지고 우리 몸을 보양하는 데는 무궁무진하다. 끝이 없다. 그래서 뜸을 갖다가 꾸준히 병이 있으나 없으나 꾸준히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무극 보양 뜸자리를 보면은 그 여덟 개 혈자리가 있죠. 남자는 열두 자리, 여자는 열세 자리 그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뜸을 뜨는데 대표적인 혈이 곡지삼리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곡지삼리는 만수무강 혈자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그게 왜 만수무강 혈자리일까?
네.
이 설명을 해보려면 설명을 못해.
음.
그걸 설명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교육을 하면은 배웠으니까 밖에 나가서 그 누가 물어도 아, 곡지삼리는 오수혈에서 합토혈이다. 합혈은 뭐야? 역기이설, 만성병, 육부병을 치료해준다. 그 다음에 토혈은 뭐야? 그 장계, 그 위장과 대장에 영양을 공급해준다. 촉촉하게 해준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합토혈을 꼭 써요. 그 다음에 이제 중앙에 토를 쓰는 거죠. 중앙의 토는 뭐냐? 중완이죠. 그래서 역기라는 얘기는 뭐냐? 진, 우리가 육부는 보면은, 에, 육부는 사이부장이라 그랬어. 다 그냥 밑으로 내려보내가 배설하는 거예요. 영양 흡수 다 하고 저장을 하면 안 돼. 육부는.
네.
육부는 저장하면 병이 돼.
네.
대장에서 저장을 해보세요. 변비가 돼버리죠. 육부는 사이부장이고 오장은 장이 불사라 그랬어. 그래서 육부는 무조건 흡수를 해가지고 오장을 먹이 살리는 거예요. 그만큼 육부가 중요하다. 그래서 뜸자리가 보면은 곡지삼리가 육부의 양토가 되는 거죠. 양. 육부는 양이잖아요. 그죠? 그 양토가 된다. 그 양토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왜 그러면 이게 만수무강 혈자리인가? 우리가 대장과 위장이 이 경동맥인데 이리로 지나가죠? 내려가죠?
네.
그러면 이걸 경동맥이 위로 올라가. 올라가는데 머리로 올라가면 지나치게 항진되면 어떻게? 고혈압이 되고, 그 다음에 뇌중풍이 되고, 뇌일혈, 뇌출혈이 되잖아요.
중풍.
그걸 예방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나이 먹으면 그걸 다스려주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음.
뇌출혈, 뇌중풍 안 걸리면요, 본인은 물론 가족까지, 가족까지 엄청 고생을 합니다.
중풍 걸리면 잘 죽지도 않아. 또 오래 살아요. 또 먹기는 많이 먹어. 그래서 그것도 뜸을 떠가지고 치료를 안 하면은 어떻게 중풍이 첫 번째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오고, 두 번째는 그냥 한쪽 수족이 마비되고, 그것도 뜸을 안 뜨고 계속 놓으면은 그냥 전신을 못 써. 그 방에 들어누워 있어야 돼. 그 대소변을 누가 가려내는 거야? 부인이나 가족이 가려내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고생입니까? 그래서 그런 걸 예방하는 게 뜸이다. 뜸이다. 그래서 경동맥이 원래 항진하는 걸 원래 역기를 다스려주고, 그 다음에 역기 이슬을 다스려준다 그랬죠? 이슬을 다스려준다 그랬죠?
네. 네.
이슬은 뭐냐? 지나치게 빠져나가는 것을 다스려주는 거예요.
음.
우리가 음식을 먹는데, 먹었는데 다 빠져나가 버려. 흡수를 못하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 설사가 쫙쫙 나와. 이것도 다스리죠. 그러니까 역기, 역기가 되면 또 변비가 안 나가니까 변비가 되는 거죠.
네.
이것도 다스려줘. 그래서 역기, 이슬을 다스려주는 것이 가장 어, 중요하다. 그 다음에 오행으로 보면 또 합토혈이죠. 토혈이죠.
네.
토는 우리가 뭐다? 영양을 공급해주는 자리예요. 영양을.
음.
영양을 공급해주니까 대장이나 위에 영양을 공급해주니까 대장이, 대장이나 위장이 윤하게 되죠. 예? 미끌미끌하게 되죠. 그래 연동운동이 잘 되잖아요. 아, 위장들이 조박이 잘 되지. 대장도 연동운동이 잘 되니까 변비가 해결되잖아요. 그 변비 해결되지. 또 대장과 어, 위장의 그 경락으로 또 대장은 위기를 주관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피부 쪽, 대장하고 폐하는 또 표리관계죠. 표리관계니까 피부를 주관하고 위기를 주관하기 때문에 피부를 갖다가 윤하게 해줘. 그럼 피부가 촉촉하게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대장이 안 좋으면은 면역력이 약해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에, 토혈을 쓰면은 그 영양을 공급해 줘가지고 육부는 연동운동을 해가지고 어? 음식이 들어가면 그냥 자꾸 밑으로 내려보내, 내려보내주면서 차츰차츰 영양을 우리 흡수할 건 다 흡수하고 필요 없는 거는 밖으로 내보낸다. 예? 그래서 합토혈을 쓰는 겁니다. 그, 그렇게 해가지고 누가 물으면은 아, 곡지 삼리는 만수무강혈자리다. 그렇게 왜 만수무강혈자리냐 이렇게 물으면은 그렇게 답변을 해 주셔야 돼. 그냥 아니 남이 좋다 그러니까 좋다 그러더라. 어? 그렇게 막연하게 말씀을 하시면 안 됩니다. 왜? 여기 일 년 과정을 배우면 그 정도는 아셔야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중화는 뭐냐? 중앙의 토라 그랬어요. 중앙의 토니까 어, 위장에, 위장이 거의 중앙 부분이에요. 중앙이. 근데 위를 좋게 해주잖아요. 그 중앙에 토를 해가지고 곡지는 목, 토, 목화, 금수. 그 오행이 깃들어 있는 게 무극보양뜸이다.
그 다음에 이제 앞쪽은 그렇게 본인이 하시면 돼. 그 뒤쪽을 만약에 해줄 사람이 있으면 못한다. 그러면 앞쪽은 본인이 열심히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앞쪽만 해도 모든 게 해결돼요. 왜? 목화토 금수도 다 해결되기 때문에 오행이 다 해결되잖아요.
네.
근데 이제 뒤쪽에, 뒤쪽에 가면 이제 폐유고황이 있죠. 유명한 폐유고황이 있습니다. 우리가 에, 그 밥은 한 일주일 이렇게 안 먹어도, 오래 안 먹는 사람은 한 십 일까지도 안 먹어도 산다 그래. 물만 먹고. 그런데 예, 밥은 안 먹어도 며칠 안 먹어도 살 수가 있는데 숨은 어떻게? 몇 분만 안 쉬어도 죽어요. 그만큼 폐가 중요해요. 그래서 나이 먹을수록 폐를 갖다가 잘 다스려 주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폐유의 뜸자리를 잡잖아요. 폐유.
네.
그 다음에 그 밑에 내려가면은 방광이선에 고황을 잡아. 고황. 고황은 옛날부터 고치기 힘든 병, 그 다음에 심장병, 이런 병을 갖다가 다스려주는 게 고황, 고황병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고황하고 폐유를 떠주는 겁니다. 그래서 폐유 같은 경우는 사실 뜸도 뜨지만은 자기가 운동도 열심히 해야 됩니다. 유산소 운동을 해야 돼. 나이 먹을수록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됩니다. 먹고 가만히 있으면 그 병이 돼요. 정체되고. 그래서 자꾸 움직여 주셔야 된다. 그래서 폐유고황, 덩어리는 이제 폐유고황을 본인이 못 뜨면은 에, 가족한테 떠달라 그러는데 가족도 또 안 떠줄라 그래요. 그것도 어떤 분은. 예? 그러니까 부인데도 안 떠줄라 그래. 그 불이 뜨겁다고 무서워가지고 안 떠. 그래서 저도 보면은 폐유고황을 저 혼자서 뜹니다. 그 믿으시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큰 거울 앞에 딱 덩어리를 이렇게 앉아가지고 앞에 거울 잡고 핀셋 뜸봉을 딱 이렇게 말아놨습니다. 말아놔가지고 한 삼십 개 정도 말아놨고 핀셋 있죠?
네.
핀셋으로 딱 집어 거울 보고 딱 갖다 붙입니다. 침요를 딱 해가지고 갖다 붙입니다. 그러면 앞쪽에 뜨는 것보다 더 정확해. 핀셋 뜨는 거 좁잖아요. 근데 우리 손은 이 굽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앞쪽에 뜨면은 뜸봉이 뜸자리 자꾸 커져.
아, 아,
근데 뒤쪽에는 어떻게? 핀셋으로 딱 찍어 딱 갖다 정확해.
음, 음,
그 뒤쪽에 뜸자리 잡은 게 뜸 뜨는 게 앞쪽보다 더 이쁘게 나와요. 제가 이 사진을 찍어보면 그만큼 앞쪽이라도 떠라.
음, 음.
그래서 뜸이 좋다는 것에 대해서 예, 오늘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열심히 좀 뜸 좀 하시고 건강을 지켜주시기 바라면서 예, 뜸에 대해서 예, 이만한 얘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